안녕하십니까, 지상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을 여러분께 알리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전직 술꾼 예능인 지상렬이 대리기사 지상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금주를 선언합니다. 그러나 대리 하루 전 당일 금주를 선언합니다. 나를 위해 술을 먹는 남자 지상렬이가 아니라 술을 먹는 사람들을 위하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저의 가는 막걸리, 쇠주, 양주 등등등 다양한 술들의 올림픽을 치러왔습니다. 이제는 그런 저의 리버에게 소풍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상렬이는 결심했습니다. 나의 하루를 술로 달래지 말고 내가 누군가의 하루를 달래주자고, 인간 포대기가 되자고, 인간 유모차가 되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달래주려 지상렬이 여러분께 promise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육공공 칠공팔공.